안녕하세요, 여러분. Hyovely입니다. 오늘은 두 명의 게스트분들을 이렇게 모셔왔는데요. 저와 함께 뷰티즌 팀이었던 저희 팀원분들이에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씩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여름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박여름입니다. <laughs> 직장러, 그러니까 투잡러를 하고 있는데 피부과 성형외과에서 코디네이터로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베이스 위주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laughs>
저는 오늘도 희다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희다라고 하고요. 저는 주로 쿨 톤 뷰티 영상 그리고 키장녀 패션 영상 이렇게 브이로그까지 가끔 올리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commerce MD로 일을 했었는데 정확히 말을 하자면 인스타 공구 마켓 이런 거 아시나요?
오. 오.
그런 회사에서 좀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지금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뷰티즌에서 그룹 미션을 함께 했던 팀원분들이세요. 뷰티즌 하면서 어땠는지, 이거는 좀 꿀템이었다 하는 것들까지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뷰티즌을 하게 된 결심에 대한 이유를 조금 궁금한데 어떻게 하시게 되셨는지.
혼자 유튜브를 하면 진짜 좀 외롭거든요. 그리고 알려주는 사람도 없으니까 1부터 다 해서 좀 막막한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뭔가 유튜브 같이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교육 같은 거 받으면서 좀 체계적으로 좀 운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때마침 이제 8기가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 전에 기수들은 이렇게 포스터도 있었고 막 공고를 올려가지고 모집을 하는 형태여서 제 8기가 나오길 기다리면서 막 에뛰드 홈페이지 들어가 보고 전 그랬어요.
나도 그래, 나도 그랬어.
신청을 하려고.
나도 그랬어.
근데 때마침 메일로 오셔가지고 다행히 이렇게 합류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여름 언니는?
저는 심지어 이거 뷰티즌 1기 때 지원을 했다가 떨어진 사람이거든요.
1기.
지금 8기니까 1기면은 8년 전인 거예요?
<laughs> 맞아.
오.
그때 당시에는 약간 대학생들 위주로 뽑았다고 해야 되나? 좀 자격조차 안 돼가지고 좀 아쉬워하고 있었던 찰나에 이번에는 하면 나도 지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제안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아, 망했다. 나는 그냥 평생 뷰티즌 할 운명은 아니구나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메일이 와가지고 당연히 해야지.
맞아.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한다고 연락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20명이 넘는 인원이랑 함께 이제 뷰티즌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던 건데 평소에 유튜브에서 보셨던 분들이 <laughs> 진짜 많은 거예요.
맞아, 맞아.
이제 뷰티즌을 하면서 난 좀 저 사람이랑 친해져보고 싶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혹시 친해지고 싶었던 크리에이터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저는 그 희다랑 이전에 라네즈 크리에이터를 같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거기서 마주쳐가지고 이번에 또 친해지면 되겠다 했고, 그리고 심지어 뷰티즌을 하기 전에 제 알고리즘에 효진, 그러니까 효블리가 많이 떴거든요.
오. <laughs> 너무 부끄러워.
그래서 이걸 보고 되게 영상 잘 만들고 이 사람 너무 예쁘다. <laughs> 같이 하는구나. 그랬는데 또 심지어 팀 끝까지 같이 됐어.
오. 맞아, 맞아.
심지어 우리 그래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활동을 했.
운명이야, 이건. <laughs>
언니가 많이 안 친해지고 싶어 하셨었던 것 같아가지고.
맞아. 나는 일단 집도 멀고 나이도 있고 직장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새로운 사람을 또 사귀는데 시간도 없었고 그랬는데 일단 이렇게 팀원을 너무 잘 만났고 팀원들이라도 이렇게 끈끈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좋았죠.
희다 언니는?
티를 갔는데 정말 아는 사람이 다 있는 거예요.
오, 맞아.
근데 <laughs> 저도 낯을 가려가지고 인사를 못 하겠는 거야.
신기했어. 영상에서 보던 사람.
내적 친밀감은 엄청 있는데.
맞아.
그래서 한 명씩 다 친해져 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효진이 영상 뭐 옛날부터 진짜 자주 뜨기도 했고, 그래서 성격이 좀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내 영상 뭐가 떴을까?
맞아, 맞아, 맞아.
들어가지고 친해지고 싶었고, 윤세님이랑도 친해지고 싶다 생각했는데 저랑 동갑인 거예요.
나도.
그래가지고 다들 너무 성격 좋아가지고 저희 기수 친구들이.
아, 좋았어.
저는 다 친해지는 게 목표긴 했거든요. 저는 좀 약간 친구 사귀는 걸 진짜 좋아해서 리스트가 뜨자마자 그분들 영상을 다 들어가서 <laughs> 다 봤어요. 하나씩 다 봤어요. 근데 봤는데 아니, 다 친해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좀 어느 정도 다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소원 성취했습니다. 그러면 혹시 뷰티즌을 하면서 가장 도움이 됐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이었을까요?
일단 저는 아무래도 직장이 있다 보니까 쉬는 날에 무조건 촬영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 뷰티즌은 우리가 매달 미션이 있었잖아요. 만약에 이게 없었다면 내가 아마 공백기가 좀 중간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무조건 숙제처럼 약간 시험처럼 올려야 되는 게 있어서 늘어질 수 있었던 나를 채찍질식으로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 제일 좋았어요. 누군가가 너 이렇게 해! 이렇게 해야지 좀 성과가 나오는 성격이라서 그 점이 가장 저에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던 점이 제일 좋기도 했었고, 또 이거 뷰티즌 하면서 멘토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채널 분석도 해주시고 제 고민 상담도 들어주시고 하다 보니까 한두 시간 이렇게 시간 내서 해주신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돈 내고도 들을 수 없는 그런
오, 맞아.
맞아, 맞아.
기회인데 그게 진짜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뷰티즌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일단 크리에이터들이랑 친해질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좋았고 그게 제일 원동력도 됐던 것 같아요. 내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 일단 크리에이터들이랑 친해질 수 있다는 점이랑 두 번째가 저도 상담이었거든요. 1대1 상담? 제 이미지랑 맞는 게 어떤 건지도 좀 분석을 살짝 해주시고 해서 그런 부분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맞아.
그 상담을 해주시는 저희 매니저님께서 되게 잘해주셨어요.
맞아.
뭔가 대충 하지 않으시고 진짜 잘해주셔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좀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고, 최고.
뷰티즌을 나는 그럼 이런 부분에서 좀 추천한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유튜브를 꾸준하게 하려면 영상을 무조건 올려야 되는데 끌어줄 수 있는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완전 추천. 반대로 숙제를 내줬을 때
힘들어.
맞아, 맞아.
힘들어하거나 일정이 너무 타이트하면은 그런 거에 좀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 뭔가 거기 가면 소속감이라는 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있어가지고 그런 소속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을 드리고, 저희가 조미션이 원래는 없었는데 이번 기수부터
이번부터.
더.
더 생겨가지고 이런 것도 좀 서로 의지하면서 서로 성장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맞아.
원래 조원이 4명이에요. 저희 조만 이제 3명인 거여서
세 명.
3명이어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해요.
맞아.
저도 혼자서 크리에이터를 할 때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얼마나 내가 못하고 있는 건가? 이게 영상을 엄청 열심히 만들었는데 조회수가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그런 적이 되게 많아서 혼자 마음고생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맞아.
크리에이터들을 만나서 이런 거를 막 나누면은 그 공감해주는 그 영역대가 그냥 내 친구랑 얘기하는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얘기할 수가 없어. 일반인 친구들하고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진짜 크리에이터 친구들 만나서 진짜 4시간, 5시간 이 얘기만 해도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거야. 근데 다들 일어나야 되는 이유도 다 똑같아요. 나 집 가서
편집 때문에.
맞아.
편집하러 가야 돼서. 근데 이런 공감대가 똑같으니까 뭔가 힘이 생기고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힘이 났었어서 친구를 좀 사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맞아.
에뛰드 제품을 원래 잘 쓰셨던 분들이 하시기도 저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각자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채널을 <laughs> 운영하시면서 분명 힘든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을 거거든요. 혹시 힘든 점이나 좋았던 점?
이게 수치로 바로 보여지는 일이다 보니까 영상 하나 올렸을 때 한 10분, 30분 이내로 다 뜨잖아요. 조회수라든지 노출, 클릭률 이런 거 다 뜨는데 그런 수치에 제 멘탈이 좌우되는 게
맞아요.
맞아.
좀 힘들고 그래서 멘탈 관리를 정말 정말 잘해야 되고 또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비교하다 보면 그게 더 스트레스 받거든요.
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진짜 비교하면 안 되는 <laughs> 그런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 댓글에서 항상 보이시던 분들이 항상 저한테 와서 응원해주시고 내 편이 하나 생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친구 그 이상의 그런 힘을 얻는다고 해야 되나?
비교를 진짜. 아.
맞아, 맞아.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진짜 그래서 댓글 하나하나가 정말 저희는 감동인 게 힘이 정말 많이 돼요. 저는 가끔 댓글 캡처해놓고 아예 폴더 저장해놓거든요.
진짜?
아, 너무 좋아.
이래서 영상 만들지 이러고 오늘의 힘은 이 댓글이다 이러면서.
오. <laughs> 나는 진짜 현실적으로 말을 한다면 솔직히 유튜브 겉으로는 보면은 뭐 어떻게 보일진 모르겠지만 돈이 진짜 많이 든다.
맞아, 맞아.
맞아, 돈 진짜 많이 들어요, 여러분.
카메라 그리고 막 장비,
맞아.
맞아.
조명, 심지어 컴퓨터 이런 거를 일단은 기본 세팅으로 어느 정도 갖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진짜 돈 많이 들고 말한 대로 신제품 빨리빨리 사야 되고 그래서 그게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힘들고 좋은 점은 당연히 이렇게 뭐 봐주시는 분들의 댓글 이런 것도 큰 힘인데 저는 성격상 그동안 좀 의지박약이라고 해야 되나? 좀만 힘들면은 포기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저 지금 고인물이거든요, 유튜브. 거의 이제 9년?
맞아, 언니 진짜. 와, 진짜 오래됐다.
<laughs> 9년인가? 그 정도 되어 가는데 뭔가 내 스스로 나 잘하고 있어. 그래도 끈기 있게 뭔가 하고 있어. 뭔가 항상 미션 클리어를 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좀 삶에 있어서 자극제가 되는 그런 것 때문에 아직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유튜브를 계속 하고 있었었던 것 같아요.
전 진짜 언니 보면서 항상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
맞아.
자기 일도 하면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러면 저희가 지금부터는 이 에뛰드 제품들을 좀 영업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 영상을 누가 만들라고 시키지도 않았어요. 그냥 저희끼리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뷰티즌을 하면서 많은 제품을 더 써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 입장에서 정말로 내가 추천하고 싶은 에뛰드 제품을 소개를 해볼 겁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뷰티즌을 한다고 해서 에뛰드 제품을 다 받아보는 건 또 아니거든요. 이전부터 잘 쓰고 있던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 통틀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에뛰드 제품들을 한번 영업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희다 언니부터 영업 한번 해볼까요?
아, 저부터? 땡얼라이너라는 제품인데요. 진짜 한 10통은 썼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없으면 안 되는 꿀템인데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
진짜 많이 썼다.
되게 내추럴한 애쉬 브라운 이런 컬러여가지고 저처럼 속쌍이나 무쌍분들은 너무 진하게 또 라인을 그리면 눈이 되게 작아 보이는데 이거는 좀 자연스럽게 라인 그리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항상 쓰고 있고 코 점 찍기에 <laughs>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근데 나도 이걸로 점 찍어.
너무 티나지 않고 너무 좋아가지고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이거는 정말 에뛰드에서 너무 잘 낸 제품이고요.
맞아. 근데 이거 은근 모른다?
그리고 집에 뭐 5개 넘게 있는 것 같고 재창조 메이크업 쿨 쉐딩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최근에 나온 쉐딩 스틱이에요. 발림성이 우선 너무 좋아요. 부드럽게 발려지는데 특히 저는 코를 좀 많이 만져가지고 코 쉐딩이 자주 지워져 있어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쓱 해놓고 이 브러쉬랑 같이 해서 이렇게 펴주고 이렇게 하면 밤까지 고정이 짱짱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이것도 제품이어가지고 가져와봤고 이 브러쉬랑 근데 같이 써야 되는데 이게 아마 증정용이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오, 맞아, 맞아. 증정이었는데 이제는 증정이 아니야.
아,
약간 둥글고 단단한 브러쉬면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팔레트 최근에 나온 팔레트인데 에뛰드 핑카이브 팔레트이고요. 미지근한 핑크톤 팔레트인데 언제부턴가 퀄리티가 되게 높아져가지고 <laughs> 이게 하나하나 조합도 되게 괜찮고 좀 tone on tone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할 때 되게 좋아요.
맞아. 맞아.
어제도 하고 진짜 요즘 자주 쓰고 이거랑 그 블러셔랑 같이 쓰면 진짜 뭔가 가을에 무드 있게 톤 안 타는 팔레트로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가 에뛰드 픽싱 틴트를 되게 좋아해요. 진짜 지속력이 좋고 밤까지 안 지워져가지고 좋아하는데 매트 립이어가지고 그거의 글로우 버전으로 이번에 glow fixing tint가 나왔어요.
맞아, 맞아.
요즘 진짜 잘 쓰는 컬러는 이거 모브먼트라는 컬러인데 여름 뮤트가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뮤트 핑크색인데 가을 겨울 되다 보니까 좀 톤 다운된 메이크업을 많이
예쁘다, 예쁘다.
맞아, 맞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 진짜 잘 쓰고 광이라든지 좀 모든 게 적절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
그래서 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고 여름에 생기 있게 잘 썼던 컬러는 이거 푸시아비 핑크 컬러인데 이거 완전 채도 있고 생기 넘치는 핑크 컬러거든요. 봄라이트 메이크업 할 때는 약간 복숭아 핑크? 그런 컬러인데 너무 예뻐요, 이것도.
나도 이거 잘 써.
그래가지고 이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썼어요.
저는 일단은 기초부터 쫙 가지고 왔는데 에뛰드 순정 시카 카밍 앰플 에센스.
오, 기초까지.
에뛰드가 순정 라인 되게 유명하잖아요. 순정 토너, 뭐 선크림 유명한데 이건 사람들이 잘 몰라가지고 저도 살짝 되게 묽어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묽네.
이름은 앰플 에센스인데 약간 이렇게 주르르르 흐를 정도로 되게 묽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거 가볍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발랐는데 생각보다 속수분 되게 잘 채워주고 끈적임 없고 앰플도 에센스도 아닌 딱 그 중간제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순정 역시 괜찮은데 에뛰드가 이거 홍보를 너무 안 했다. 그래서 이게 숨은 꿀템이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오, 오, 이거 나 집 가서 써봐야겠다. 응.
립밤 우리 원래 그 진저슈가 립 마스크 진짜 유명하잖아요.
응.
솔직히 저도 그걸 너무 잘 쓰는데 그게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 게 너무 끈적거린다.
끈적어. 맞아.
그래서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데일리로 그냥 요거 립밤 쓰시면 되는데 이거는 끈적임 하나도 없이 그냥 정말 아침 저녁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립밤이라서 이거 너무너무 잘 써요. 아유, 고양이 털도 같이 있네. <laughs> 저는 완전 극 촉촉파거든요. 근데 지속력을 위해서 매트는 발라야 되겠다 싶을 때 이런 립밤으로 얇게 한 겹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매트 발라요. 그래서 이거 데일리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것도 소개하려고 가지고 왔고, 립은 아까 이거 픽싱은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돼서 다들 많이 아는데 이 프루티 라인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건 나는 처음 봐.
요거 소개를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입술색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쌩얼에 휘뚜루마뚜루 바르기에 너무 좋아서 발색이 엄청 진하지 않거든요.
오, 네.
저는 발색 진하면 얼굴 되게 촌스러워지는 편이라 이렇게 은은한 걸 좋아하는데 두 개가 근데 거의 비슷하긴 한데 묘하게 이게 좀 더 핑크톤.
맞아. 나도.
그래서 이거 쌩얼에 발라도 내 입술에 혈색 좋아 보이는 사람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게 좋았었던 게 지금 이런 겨울철에는 촉촉 립을 바르기는 하는데 머플러하고 바람 불면은 머리카락 이렇게 들러붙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덜 끈적이고 적당한 수분감만 있는 그런 틴트여서 이거 너무 잘 써요. 이거 뭐 에뛰드 하면은 컬픽스잖아요.
아, 진짜.
마스카라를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모든 마스카라를 많이 써봤는데, 그리고 코로나 때 우리 마스크 습기 때문에
맞아.
맞아.
쳐줘, 이렇게.
거기에서 유일하게 버텨준 애가 이 친구.
아, 진짜로?
그래서 컬링 고정력 너무 좋고 장마철에도 버텨줄 수 있는 마스카라여서 이거는 무조건 쟁여야 돼.
오.
올리브영에서 1+1 한다? 그럼 그냥 무조건 구매.
무조건 사야 돼.
그리고 이거는 주변에 저희 그 직장 동료한테도 계속 영업하고 <laughs> 있는 마스카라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이거 집에 한 5개 있는 거.
맞아. 그 다음은 이제 섀도우.
오.
에뛰드가 원래 싱글 섀도우 맛집이었잖아요.
맞아.
어느 순간 싱글 섀도우를 내지 않으면서 약간 좀 이렇게 주출해가나 했는데 아, 이번부터 다시 에뛰드가 열일했다.
진짜 팔레트 너무 잘 나와.
배웠고 이거 일단 너무 귀엽고 가을 느낌은 조금만 자칫하면 좀 더워 보인다, 칙칙해 보인다 이런 느낌인데 이거 위에가 되게 맑잖아요. 그래서 좀 분위기 있게 연출하고 싶을 때 너무너무 잘 썼고 그 다음에 저도 똑같이 이거 핑카이브 추천하려고 갖고 왔는데 제가 봄 라이트기는 한데 너무 뽀용뽀용한 거 이런 거 하면 30대인데 너무 어려 보이려고 <laughs> 좀 발악하는 것 같아서 꺼리기도 하고 그리고 가을 겨울에는 아무리 핑잘 봄이어도 살짝 이렇게 좀 채도 떨어진
아. 맞아,
맞아.
이런 걸 써야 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에뛰드에서 이걸 했어. 오!
휘뚤마뚤이야, 진짜.
그니까.
그리고 좋은 게 이거 이 살짝 어두운 쪽 이거를 저는 립 펜슬 대용으로 여기 립 라이너의 섀도우로 써도 너무 예쁘던데요?
진짜? 진짜?
오, 그래서 오늘 한번 그렇게 해봤는데
오.
음,
이거 진짜 물건이다. 그래서 핑잘봄인데 살짝 가을 겨울에 조금 채도 낮은 거 찾으셨던 분들은 제발 이거 진짜 무조건 사서 써봐야 돼요.
음, 음, 음.
이거는 제가 뷰티즌 하기 전부터 잘 썼던 진짜 완전 찐찐찐찐 찐템입니다.
오,
이게 그 마몽드였나?
오,
거기에서 나와서 썼던 템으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여기 정수리 비는 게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일단 제가 그 데스크에서 근무를 하잖아요. 근데 고객님들보다 좀 이 눈높이가 살짝 낮아요. 그래서 밑에서 컴퓨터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면 누가 너무 내 정수리만 쳐다보는 것 같은
음.
아, 그래서.
약간 기분이 드는 거예요.
어.
그리고 막 인생 네컷 찍으러 갔는데 여기만 너무 헝한 거야. 그래서 그때 너무 충격을 받고 그래서 요거 올리브영에서 헤어 팡팡이를 찾아보다가 가격도 착하고 거울도 있고 이렇게 원래 스펀지가 내장이 됐거든요.
아, 맞아. 인생 네컷.
근데 최근에 에뛰드에서 기획 세트로 이 브러쉬랑 같이 증정을 했단 말이에요.
우와.
이게 진짜 물건이에요.
오.
저는 염색을 안 한 자연모이기 때문에 검정을 쓰는데 약간 어두운 갈색, 밝은 갈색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매장에서 테스트를 해보시고 근데 이걸 쓴다고 해서 정수리를 다 빽빽하게 다 가려주는 건 아니지만 저 사람 머리숱 좀 있네?
음.
<laughs> 머리숱 좀 있네.
이런 느낌.
오, 자연스럽게.
머리숱 좀 있네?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는 거라
응.
아, 나 이거 사봐야겠다.
이거 단종되면 안 돼. 너무너무너무 강추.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드리면 돼요.
톡톡 이렇게 하는 미는 거 있잖아.
이런데 여기 이렇게
아,
여기에 채우면 진짜 좋아.
헤어라인 이런 식으로 채워도 돼. 근데 이제
어.
오.
단점은 이렇게 굵잖아.
단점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손톱에 살짝 근데 이게 막 벗겨져 나간다 이런 느낌은 아니어서
어, 무거워? 아,
어.
상관은 없지만 이제 혹시나
아니에요. 그 두피에 괜찮나요?
맞아.
괜찮아.
진짜?
이러다가 머리에 막 트러블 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게 생각 나도 걱정이 돼.
이랬는데 지금 이거 1년 넘게 거의 매일 쓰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어요.
없어. 그래서 저 이거 집에 하나 있고요. 직장에 하나 있어요. 아침에 이거 깜빡하고 못하고 가잖아.
오. 그럼 직장에 가서 하시는 거예요?
나 출근하자마자 루틴이 유니폼 갈아입고 <laughs> 직장 가서 이거
헤어팡팡.
진짜.
하고.
진짜 찐템이다, 이거는.
그럼 이거는 진짜 너무 애정해가지고 항상 영상에서도 소개하는 템 중에 하나예요.
그럼 이제 저의 찐템 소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조금 많이 있거든요. <laughs> 사실 이거 말고 더 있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 정도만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나 진짜 없으면 안 된다. 나 이거 대체 불가다 하는 거는 진저 슈가 립 마스크. 너무 유명하고 많은 분들의 인생템으로 꼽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제가 심지어 쇼츠로도 최근에 올렸거든요. 제가 입술이 바세린으로도 이 각질이 제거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리아주, 버츠비 그냥 해외에 있는 유명한 립밤 있죠. 그냥 안 써본 립밤이 없어요. 아무것도 제 각질을 녹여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이것만 녹여줬어. 이거만한 걸 아직까지 못 찾았어.
맞아, 최고.
그래서 저는 이걸 쓰는데 얘는 솔직히 데일리템이 아니에요.
맞아.
얘는 자기 전에 입술 팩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를 들고 다니진 않아요. 데일리로 쓰는 건 튜브 타입입니다. 근데 튜브 타입이 이게 또 좋은 게 입술에 딱 바르기 좋게 나왔어요. 짜면 바로 나오는? 그래서 요걸로 저는 데일리로 발라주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집에 더 있어요. 이거 말고. <laughs> 뭐야, 진저 슈가 라인?
궁금한 거. 이거 다들 어떻게 지우세요?
클렌징 티슈로 지우면 되게 잘 지워진다는 거예요.
클렌징 밀크로 면봉에 묻혀서.
나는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워.
그렇게 지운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지우냐면 일단 입술을 이렇게 불어놨잖아요. 입술을 비벼요. 입술을 비비면 각질끼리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어. 어.
그러면 각질이 엄청 불어 나온 게 나와요.
어.
근데 그때 저도 이제 클렌징 아이 리무버 같은 걸로 지워주거나 클렌징 티슈 같은 걸로 닦으면 훨씬 부드럽게 잘 닦이더라고요. 저도 에뛰드 마스카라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만큼 안 뭉치고 깔끔하게 되는 마스카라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얘는 N년째 저의 찐템이고요. 이거는 뭐 딱히 설명할 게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맞아, 맞아. 너무 좋아.
다음은 이제 에뛰드 <laughs> 쉐딩 스틱을 잘 쓰는데 제가 봄은 라이트지만 웜 톤 스틱보다 쿨 톤 스틱이 뭔가 색감이 괜찮더라고요.
맞아, 맞아. 나도, 나도.
왜지?
이게 확실히 그 그림자 느낌?
맞아.
회기 있어서 그래서 좋아.
그래서 요거를 잘 쓰는데 단점은 얘가 잘 나와요, 이렇게.
난 아니랬는데?
그래서 그래? 저는 너무 잘 나와요. 이게 몇 개 다 그러더라고. 이렇게 잘 나와서 몇 번 바닥에 구르기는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꺼낼 때 여러분 이렇게 꺼내면 안 되고 이렇게 꺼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위로 정상적으로 꺼내야 이게 안 구르니까 <laughs> 그거 한번 유의해 주시고 얘가 진짜 크리미하게 잘 발리거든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블렌딩도 잘 되고 그림자 컬러도 잘 나오고 해서 저는 진짜 쉐딩 스틱 어떤 걸로 입문해볼까 하시는 분들께는 요거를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샀는데 컬러감이 안 맞으시는 분들은 파우더랑 섞어서 써보세요. 그리고 은근히 잘 모르시는데 에뛰드가 이 브러쉬를 정말 잘해요. 솔직히 이거 브러쉬 안 써보신 분들 있나? contouring 브러쉬? 이거 안 써보셨어요?
몰라. 응.
이거 무조건 있어요, 진짜.
안 써보셨어요?
진짜?
이거 저도 이거 집에 4개가 있어요, 집에.
<laughs>
이게 contouring 브러쉬가 이거 턱 쉐딩 해주기가 너무 너무 좋아요.
맞아. 겁나 홀렁홀렁해가지고 진짜 좋아.
얘가 너무 그냥 잘 돼. 진짜 쓱쓱쓱쓱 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 contouring 브러쉬 1호? 이걸로 턱 쉐딩이 너무 좋아서 저는 쉐딩 브러쉬 못 써야 될까 하시는 분들 이거 에뛰드 거 정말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뭐냐? 이것도 contouring 브러쉬 3호예요. 근데 얘가 여러분 진짜 좋은 게 여기 눈 여기 있죠? 밑에. 여기 삼각존 채울 때 쓰기도 좋고요. 여기 애교살에 글리터 얹기도 좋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어, 사봐야겠다.
3호.
그리고 심지어 이게 contouring 브러쉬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눈 밑에 애교살 있죠?
음.
여기에 그림자 넣어줄 때도 좋아요. 나는 진짜 얘도 3개가 넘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좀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세일할 때 사야지 조금 더 가성비가 좋거든요. 좀 세밀한 뭔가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은근 모르시거든요?
오, 나도 몰랐어.
그리고 이거 많이 홍보를 안 하시는 것 같아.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나도 이거 처음 봤어. 이건 있는데.
<laughs> 써보세요. 에뛰드 플레이톤 아이 팔레트 누드 밀크티는 사실 이전부터 제 영상에서도 이걸로만 메이크업 한 것도 많이 보여드렸었거든요. 봄 웜 라이트는 어떻게 가을을 나야 될까 할 때 누드 밀크티 많이 쓴다고 보여드리기도 했는데 그 정도로 이 누드 밀크티는 진짜 단종되면 안 되고요. 그냥 오늘 메이크업이 나 오늘 좀 톤 그로우 없이 그냥 하고 싶다 하시면은 아이 메이크업 그냥 누드 밀크티로만 해줘도 톤 그로우가 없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룩에도 착붙으로 그냥 베이직하게 쓸 수 있는 팔레트라서 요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누드 밀크티. 심지어 얘가 글리터랑 이 쉬머 라인도 되게 잘 나왔거든요.
너무 이쁘다.
데일리하게. 그냥 이 블러셔 같이 있는 것도 너무 좋은데 이거 신상 왜 안 나오지?
블러셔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아. 그러게.
이거 진짜 좋은 팔레트인데. 제 영상에서 제가 진짜 찐텐으로 영업을 했던 게 바로 이 팔레트입니다. 저도 솔직히 처음에 바꿔서 웜 톤 팔레트네? 그랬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여러분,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오해. <laughs> 이게 이렇게 보면은 웜 톤 팔레트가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영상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얼마나 찐텐으로 <laughs> 영업하는지 나오거든요. 이거는 나겸쌤이랑 콜라보를 해서 만든 팔레트인데 나겸쌤이 이거를 기역으로도 써보고 니은으로도 써보라고 해주셨거든요. 저는 주로 니은을 많이 씁니다. 오늘도 아이 메이크업 이걸로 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베이스 해준 다음에 솔직히 음영 차곡차곡 안 써도 되거든요.
어.
그냥 한 컬러로 끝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베이스하고 삼각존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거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삼각존으로 진짜 많이 해주거든요. 오늘도 이걸로 썼는데 얘가 살짝 파이긴 했어요. 얘 근데 다 단종될 것 같아서 무서워. <laughs> 이 퀄리티 자체가 정말 괜찮은 팔레트라는 점.
이거 너무 이뻤는데, 하이라이터.
이거 진짜 예뻐. 하이라이트도 예쁘고요, 여러분. 나겸쌤이 화보 현장에서 이걸로 많이 블러셔를 했대요. 실제로 이걸 쓰고서. 그래서 저도 이걸로 많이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맞아.
이건 진짜 제 찐템이에요. 저 요즘도 이거 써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최근에 너무 잘 쓰고 이걸로 메이크업 한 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내 인생 메이크업이 될 수도 있겠다 했던 게 바로 여러분 이겁니다.
어.
얘는 가을 웜베서더 2023년 FW의 신상 팔레트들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중에서 이 팔레트가 들어가요. 3개 안에. 제가 항상 영상에서 뮤티드 너츠 사라고 영상에서 영업 엄청 많이 하거든요.
오. 맞아. <laughs> 맞아.
뮤티드 너츠랑 뮤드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팔레트 그거 두 개를 엄청 언급하는데 거기에 에뛰드 게 있다?
음.
근데 이걸 제가 왜 추천을 드리냐면 컬러 조합이 정말 무난하고 여기에 있는 글리터를 섞어서 애교살에 오늘도 얹었는데 근데
이쁘다, 이쁘다.
애교살이 진심이네.
애교살이 진심이야.
애교살이 진심이에요. 애교살 쉬머가 예쁜 팔레트가 손이 많이 가거든요.
오, 오.
아, 맞아.
근데 이게 진짜 두 개가 미쳤어요, 여러분. 그냥 화이티한 느낌이 아니라 음영감이 살짝 들어가는 그런 글리터여가지고 이게 음영이 진짜 자연스럽게 명도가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잖아요.
예쁘다.
그럼 음영이 예쁘게 잘 쌓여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딥한 컬러들까지도 명도가 되게 잘 나뉘어져 있어서 약간 봄나들이 쓰기 되게 좋거든요. 차라리 여기 있는 이거 뭐야, 카리스마 웜탑이 좀 더 가을 팔레트예요. 대체 얘를 왜 영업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고 대체 얘는 왜 올리브영이 없는지 모르겠는 그런 팔레트예요. 왜냐면 이게 올리브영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게 나온지를 몰라.
잘 몰라, 맞아.
이게 나온지 몰랐어요, 사람들이.
맞아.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 얘는 진짜 단종되면 안 되니까 제발 알아주세요. 이렇게가 저의 찐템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분의 게스트를 모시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좀 재밌으셨나요?
우린 너무 재밌었어.
같은데 <laughs> 저희는 너무 재밌게 잘 찍었거든요.
우리는 재밌어가지고.
재밌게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름 언니, 희다 언니 채널에도 많이 많이 놀러가 주시고요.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 <laughs>